Secure the wall!
No. Oh, damn. Oh! Oh! <laughs>
Ten seconds.
이런 제기랄. 거기다가 노란 계단 시퍼 알림이까지. 예. 저게 이제 약간 근접 알람이에요. 이제 새로 나오는 근접 알람을 저희 형님은 미리 체험 중이었어요. 혼자서. 아니요, 근데 더블 shotgun이면은 애초에 여기 지금 shotgun으로 죽일 수 있는 각이 없는데. 넘어오는 걸 잡겠다. 나쁘지 않은 생각.
등장위치 없다고?
등장밑이 어디. 미라 <laughs> 다 부서지는데.
맞네 여기. 볼트만 해봐 한번.
<laughs> 볼트만 한번 해봐라.
해봐 빨리.
드론 굴려왔는데. 아, 굴하지 않는 모습. 드론 따위? 어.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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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참아?
Op fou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야, 거의 강태공이야, 강태공. <laughs> 볼트 안 하고 그냥 애들 다 들어온 것 같은데? 오.
등장위치 없다니까?
어, 등장밑이 어둡다.
야야야!
야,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laughs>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또 와. 어, 강태공이다, 강태공. <laughs> 어, 어, 들린다, 뚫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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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린다.
아, 이거 좀 오반데?
근데 아직까지 저기, 저기 뭐냐, 드론 구멍으로 안 죽은 게 신기한 수준이에요, 지금. 거의. 위험해, 위험해. 진짜 형 이제 움직이면 죽는다, 움직이면 죽는다. 그냥 보이지 않을까, 형님? 그렇게 하면 어깨 보일 것 같은데?
이러네.
왼쪽 어깨 보일 것 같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오, 형 있는 거 아는 것처럼 막 히바나가 옆으로 다 뚫어. 어떻게 해. 모르는 거겠지? 형 거기 있는지 모르겠지? 이게 일 번이에요, 이정님. 이게 일 번이야. 이게 일 번이야.
One Op four remaining.
이게 일 번이라고. 어, 어.
야, 야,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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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laughs> Alt Tab! Shift Tab!
fifteen seconds left.
이런 제기랄! <laughs>
Time expires in ten seconds.
어떻게, 어떻게. 찍어, 찍어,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Five seconds left.
마야, 어디니? 빨리 와라.
Planting, planting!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뭐하냐고, 마야야. 마야, 지금 영 초잖아.
Op four is defusing a bomb. You need to disable their defuser.
하... 세상에. 어딘지 알려줘. 어딘지 봐줘. 어딘지 봐줘. 게임 아직 안 끝났어. 어디야, 어디야. 아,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제기랄.
One friendly remaining.
뭐하냐, 자식아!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been spotted. Mission failed.
<laughs> 떨어지는 거. 아, 짜증. 형, 왜 shift tab 왜 눌렀어요?
어?
왜?
야, 이게, 이게, 이게 두 개가 같이 눌린 거야, 지금 보여?
몰라, 안 보여.
어, 카베 잡는다. 다 카베 잡는다.
어, 신문, 신문!
One op four remaining.
아니다, 누구 죽었다. 신문 하나, 한 명 죽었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대체 형, 형!
Op four eliminated.
아, 형!
Mission successful.
저게 다 소리가 다 들리는데 형 어디 보고 있는 거야, 혼자서.
혼자 저기 가잖아.
<laughs>
<laughs> 혼자 오른쪽 가고 있잖아.
형, 디자이너 아니에요? 디자이너? 나 디자이너가 필요해.
Down to ten seconds.
<laughs> 방패가 더블이야, 형.
응? 응.
방패가 앞에 하나, 뒤에 하나 있어. 되게 든든하다, 형, 그지? 음. 앞에 한 두 개 정도 더 있으면 좋겠다.
여기 절대 못 오지.
<laughs> 여긴 든든한데, 형?
그럼.
어. 형, 근데 형 너무 망고 땡고 놀고 있는 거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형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형 진짜 근데 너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តែតែចង់
형 약간 그 군대에서 있잖아. 근무 서러 온 애 같아. 근무 서가지고 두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아 언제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근무 중 이상우.
끝나냐. 근무 중 이상 뭐 <laughs> 보고할 것도 없어. <laughs>
다 자기 역할, 역할이 있는 거야.
어.
딱 난 저거 길만 지켜주면 됐어, 내 임무는.
그 이상 거 뭐 바랄 것도 없죠 사실. 거기 지켜줬기 때문에 우리 팀이 거기를 어, 거시기 하고 어, 거시기가 딱 안전하니까.
그렇지.
형,
이거 봐. 말만 잘 들어도 이렇게. <laughs>
형 근데 진짜 노잼이다. <laughs>
Op four has located a bomb. You know what to do.
쟤 좀 잡아봐. <laughs> 그냥 도망가잖아. 쟤 좀 잡아봐. 아이고.
야, 무적이야, 방패.
Friendly
쟤 좀 잡아봐. <laughs> 그냥 무시하고 있어.
다중분신술까지 썼는데 말이야. 그지?
<laughs> 아, 리전아, 뭐하냐. 지금 사이트가 다 털렸어, 임마. 아이고, 진짜 화상이지. 어, 대박이다, 형네 팀. 다 드론 보고 있다가 털렸는데?
operator standing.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laughs> 와, 이씨. 잠깐 뒤돈 사이에 세 명이나 추가됐어. 나. 와.
오, 깜짝이야, 이 새끼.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뭐.
여기 애들 살벌하네. 와, 또 다 죽어, 그냥 애들이.
Down to one friendly.
<laughs> 아!
아, 잘했는데.
All friendlies have been eliminated.
머리가 딱 안 보이네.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저기 그 데미지 어차피 일이야. 형이 바뀌었어.
아, 그래?
어, 혹시 몰라. 자기 기분 나빠가지고 heal 쓸 수도 있어.
그렇지.
그렇지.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체력 일 단 거 너무 기분 나빠서 쓸, 쓸, 쓸 수도 있거든. 아니 방금 뭐야? 왜 장비창이 안 나와? 방금 전에? 아니 방금 전에 뭐게 뭔데 장 왜 안 나오지? 게임이 진짜 이상해. 오케이, 좋았고. <laughs> 어! 아, 화살 형 머리 맞춘 것 같은데? 연막까지 써버리고. 아니 연막을 어디다 던지는 거야? <laughs> 이런 난리 복종에 설치하는 거 봐. 와, 설치 완료! 와.
Protect the defuser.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이겼어, 이겼어.
과연?
질 수가 없다.
과연 일 대 사인데 과연?
아, 일대사야?
어, 다 죽었어.
술탄, 술탄!
어, 도망가! 이런 제기랑. 아, 뒤에서 뒤를 노리겠다. 와, 이것이 빅보인가? 하나 더 있다. 어? 죽었어. 지금 들어가다 죽었어. 화장실인지 어딘지 모르겠어. 죽었어요. 근데 아이템 거기서.
Thermite in the bathroom. Please get him.
와, 쐈다 하면 머리네. 오! 어!
와, 씨.
<laughs> 어우, 어우. <laughs> 다 등 돌리고 있어, 씨.
뭐지?
아, 오! 우와! 섬광, 섬광 내가 맞아버리네.
아야, 누구야? 아, 뭐야?
아, 프로스트 트랩이었고. <laughs> 누구야, 누구야! 아, 프로스트 트랩이었고.
Down to one friendly.
<laughs> 용두 삼이다, 용두 삼이.
술탄!
방패를 부셔!
수류탄! 수류탄!
방패를!
수류탄! Grenade!
<laughs> 최강자들의 싸움이다. <laughs>
Grenade! My friend.
이렇게 해야 돼.
Grenade.
절로 갔다. 그렇지.
잡혔다. 아이, 밟았다, 밟았다.
어, 어. 아이고, 이런 화상아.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유.